뭐 없다.
귀엽다.
근데 눈이 너무 퀭한데, 근데?
오 센티미터? 눈이 귀- 그림자 아니야? 아닌가?
그런가? 변기마루.
연기바로 해봐.
아, 근데 이거, 이거 달려있는 게 싫어.
아, 진짜?
어.
키링으로 달 수 있잖아.
어, 근데 저게 좀 그렇다. 어? 나 이거 해볼래.
뭐?
이거.
톰과 제리?
어. 나 최근에 게리 뽑았거든?
아, 진짜? 여기 근데 톰이 한 명밖에 없, 한 마리밖에 없어. 톰도 귀여워.
나 얘도 좋아.
알리는
아, 아무거나 좋아.
어?
뭐야?
얘네.
이거?
어. 귀엽다.
얘가 제일 별로였는데?
진짜?
어.
귀여운데?
그래? 하나만 더 해보.
똑같은 게 나왔었어?
아, 뭐야.
귀여워바지. 아, 똑같은 게 아닌가?
똑같은 거 맞아. 일단 패스. 이거 두 개는 싫어.
진짜 벗기면은 얘가 나오는데?
벗겨야 되잖아. 얘네들은 이거를 귀엽게 쓰고 있잖아.
아.
한번 해볼까?
어? 귀여운 거 나왔잖아?
와! 이거.
어, 원하는 거 나왔네.
겁나 귀엽네.
헐, 개 귀여워.
아, 얘 나와야 되는데, 이거. 한 번만 더 해볼까? 제발.
지금 사분의 일 확률이거든?
세트, 세트 맞추고 싶어. 어, 파란색인데?
어?
어! 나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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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왔다.
어, 나왔어, 뭐야? 괜찮나.
나왔다, 나왔다.
아까 거기서 액땜했네.
그니까. 대박 사건. 건졌다, 건졌다.
근데 이거 뚫어서 트와이스 팝업이래.
뭐야, 이게? 팝업이야, 뭐야?
요시다, 요시.
헐, 귀여워.
대박.
색깔별로 다 있어. 핑크 요시 개 귀여워.
개 귀여운데, 진짜?
젤다도 있다. 네.
잭슨,
진짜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 없나?
슈니. 아, 대박. 대박, 대박, 대박. 이거 키링이었으면 샀을 텐데.
그니까.
키링이 아니네.
어린 시절로 돌아간
응. 개 귀여워.
피규어가 인기가 많아.
우와.
동물의 숲이야? 헐.
개 귀여워. 이거 알아?
이, 이거 그 화석이잖아.
맞아.
나 동물의 숲 캔고수야.
진짜?
진짜 와.
와.
귀여워.
이거 하늘에 풍선 터뜨려가지고 개 귀엽다.
맞아. 하이큐는 진짜
우리의 관심을 살 만한 애들이 있을까? 눈에 들어.
체인소맨 없나? 어, 주술회전 있네.
난 아크릴은 모으지 않아.
아, 애매해.
키캡 요새 막 교체한대. 개 귀엽네.
뭐야, 이런 거 존나 갖고 싶다.
너 여기 괴스파로 봤어? 괴스파로.
아니?
안 봤어?
뭔 내용이야?
괴스파로 약간 진격의 거인이랑 좀 비슷함.
아, 진짜?
어.
아, 나 그거 도쿄 리벤저스 볼까 말까 고민 중이야. 막 야쿠자 막 이런.
어, 근데 진짜 재밌어.
랑 투디랑 골드랑 뭐가 다른 거야?
반프레스토는 피규어나 그런 거 파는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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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랜드고.
아, 뽑기가 아니라 그냥 파는.
그다음에 쿠지 먼저 볼까? 고치.
이거 두 개밖에 없나 보다.
기계마다 달라.
그럼. 헐, 디즈니도 커요.
내가 아는 게 없어.
하이큐.
튜브 기사. 없어. 주댕치 귀여워.
귀여운 거 같기도?
그
약간 지능이 안 느껴져서 귀여운 거 같기도.
주댕이가 너무 귀여워. 이게 헌터헌터인가?
그런 거 같아. 헌터헌터 보다가 전개 느려가지고. 빨리 좀. 어, 주술회전.
어디? 피부의 사변.
저거 하나에 막 오십 원 하겠어?
아, 얘 도쿄 리벤저스. 얘네.
괴수파로? 이거 봤어?
어, 봤지?
재밌어?
재밌어. 나 요즘 나루토 보고 있잖아.
보루, 보루토까지 하면 그거 개 길지 않아? 나루토 몇 개까지?
그치?
착하게 가격이 이상해 뭐 어떻게 얼마를 그 키링도 있는데?
비키니, 바틈, 뭐라는 거야?
어, 키링이네. 헐, 나 이거 하나 살까?
나는 이걸로 하겠어.
난 이걸로.
그래. 진
그래서 약간 정, 정신이 약간 혼미해져서 나 뭐 뽑았잖아. 너무 뭘 뽑아야 될지 모르겠어.
미친 거 아니야?
너무 많아가지고.
야, 뭐부터 봐야 돼? 잠깐만.
그니까 진짜 약간 정신 혼란이 온다니까?
여기부터 순서대로 볼까?
좋아. 이렇게 한 칸 보고 한 칸 보고.
어. 귀여워. 아, 근데 영양가가 영.
영양가. 뭔가 애니메이션 그게.
그게 그냥 일, 약간 일반인을 저격한 그런 게 많은 것 같아.
어, 애니메이션. 여기서부터 애니메이션인가? 애니메이션 캐릭터.
아, 그래?
여기 약간 소녀. 그냥 카테고리별로 해놨네. 약간.
마치복해. 어, 이거 뽑았던 거다, 나.
아, 철권.
홍대에서. 어.
멈춰있다. 어떤 게 좋은지.
그러니까. 뭐야? 뭐 안에 개 많아. 들어가도 돼요?
되지 않을까?
들어가도 되나요? 별로 없네.
별로 없어. 어, 주술회전 있다.
야, 이거, 이거 아까 반다이에서 저기서 칠천 원이었거든?
이거 나 처음 봤어. 응. 품절이었어? 아, 뭐, 아, 진짜?
어, 여기 구천구백 원이야.
아, 이거 있었어? 거기서도?
어, 구천구백 원이야.
포모동도
비싸네.
오.
거기 사천 원이었어.
아, 진짜?
그랬던 것 같아. 아, 아닌가? 오천 원인가? 똑같나?
괜찮아. 이거 해볼까?
아, 나 이거 해봤거든?
어, 어.
국전에서?
뭐 나와?
내가 국전에서 했을 땐 게 쓰레기 같은 거 나오긴 했어.
한 번만 해볼까?
그래.
진짜 딱 한 번만?
정말 괜찮은 게 나오면
이렇게.
그냥 일단
일단 되게 작아. 뭐지?
이건 진짜 귀여운 편인 거야. 아, 나 진짜 <laughs> 귀여운데?
야, 이거 뭐 고릴라잖아.
아, 이거 나도 해볼래.
야, 아니 이거 미친 거 아니야?
귀여워.
아니 미친 거 아니냐고 이거 생긴 거. 아, 에바야.
어이없어.
뭐야? 어? 야, 네가 더 귀엽다. 뭐야 그거?
그러게.
그 디즈니 거 아니야?
제, 제리 아니야, 이거? 아, 이거 그거네.
디즈니네.
그 푸, 여기 괜찮다.
디즈니.
<laughs> 아니, 진짜 여기 괜찮은 거. 아, 왜냐면은 내가 그, 그때 거기서 봐서 뽑을 때는 그 납작한 실리콘처럼 돼 있는 그 어디 웬 드포, 개드포 애니메이션 캐릭터가 그려져 있는 거야. 이렇게 귀여운 그런 동물 이런 게 아니라. 이거 줄까?
<laughs> 어, 나 줄 거야?
가질래? 그래.
그럼 바꿀래 나랑?
난 고릴라가 더 좋아. <laughs> 이거 그럼 여기 넣어줄게.
바꾸자.
나는 이런 피규어는 관심, 그, 집에 어차피 둘 데가 없어.
좋아. <laughs> 좋아.
<laughs> 엥? 이렇게.
잠깐만, 나도 까는 중.
아, 나 까봤자 또 비닐이 있어. 까도 몰라.
아이씨,
어, 귀엽다, 근데.
뭐야.
얘가 얘야? 근데 왜 이렇게 다르게 생겼어? 얘가 더 귀엽게 생겼는데? 이게 지폐야.
개 귀엽다.
개 귀엽다.
아니, 근데 나 이거 피규어인 줄 알았는데 인형이네?